너도 가, 씨발어마? 아, 이 새끼가 진짜. 그게 나한테 할 소리냐, 이 새끼야. 너도 가까, 가까지만 해도 야마 오는데. 너도 가, 씨발어마? 이 새끼가 진짜.
이 정도밖에 못하는데.
아, 막말로 승카 지금 이 방전돼 있을 수도 있어. 요, 요즘 안 타고 다닌 지 오래돼가지고. 아, 당수경님이 나중에 꼬이껍스 가서 푸파 시킬 것 같은데, 아. 아. 형들, 진짜 너무 심한 어그로는 하지 말자, 진짜. 아니, 뭐, 그, 뭐, 가자, 요 정도는 괜찮은데. 너무 심한 어그로는 하지 마. 어, 제이와이제이, 반갑다. 제이와이제이 반갑다. 카톡! 밥도 먹었, 먹었으니까 산책할 겸 저기 공원 좀 갔다 와볼까?
엄마도 언니야 엄니가 뭐 뺐냐 엄니가 뺐냐 그러고 바로 그러면 해도.
아, 심하네, 이분들. <clears throat> 이제는 밥을 먹어도 눈물 없이는 삼키질 못해. 늘 마음이 허전해. 노래를 불러도 하지도 못해. 내가 뭘 본 건지 기억 못해.
내가 존나 문제라고? 내가 뭐가 존나 문제냐? 어?
빨리 오라고.
근데 여러분들,
알았다고, 야, 엄마 저기.
고무새들? 그러게, 고무새들 많네, 좀. 고무새들아, 너희가 가서 좀 팔아줘라. 고무새들아. 내가 움직이기엔 좀 빡세다. 이럴 땐 못 이기는 척 하고 가는 거야, 씨바라마? 아, 나 이 새끼는 아까 자꾸 나한테 씨바라마라 하는 거야. 야! 너 내가 우스워? 아, 씨기 진짜. 아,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 정면 승부 펼치고 싶냐, 나랑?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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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바로 존자리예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카메라 각도 빨이죠. 이렇게 하면 바로 존자리인데. 나, 날이 좋아서. <laughs> 죄송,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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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너무 춥다. 아, 씨, 발이 존나 시렵네. 아, 아, 괜히 이렇게 나왔다. 아, 발이 존나 시렵네. 횡단보도 건널 때 손 들어야 되는 거 알죠? 핫도그! 핫도그!
운전석, 운전석에다 달아주는 데는 식당 나오고.
아, 인생, 인생, 인생이란 게 내 뜻대로 되지 않네요. 오늘도 이렇게 슬픔에 빠져 있죠. 사랑, 사랑이란 것도 내 뜻대로 안 되네요. 오, 너무나 슬픔이 와요. 오, 아, 왜 그래, 형들. 이렇게 날 힘들게 해.
그 다음에 들어갔더니 다 도망가.
어? 시청자가 사백팔십육 명이네? 별풍선 사백팔십육 개가 뭐였더라? 뭐였지?
그러니까 알고 있다고. 아, 기억은 안 나.
아... 형들, 레옹이, 레옹이, 레옹이 미용하니까 진짜 개귀여운데 레옹이 보여줄까, 이따가? 계단으로 올라가면 백 개 콜요? 백 개 쏘면 계단으로 간다. 진짜로. 쏘면 계단으로 갈게요. 레옹이 중성화 시키자고. 레옹이 이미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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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게 눈팅 형님 백 개 감사합니다. 일 층에서 이 층 간 다음에 이 층에서 엘베 탈게요. 인정? 아이, 조크야, 조크. 아, 아, 여기 계단 네 개 올라가야 한층 올라가는 거네. 아, 아, 개빡치네. 여기 헬스장 제가 다니는 데거든요. 헬스장. 여기 제가 다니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헬스장. 개꿀이죠?
여자라고 할머님이야, 할머님. 와, 지금 이 층인데 구 층까지 가야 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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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든데, 잠깐만. 어, 아, 아, 좀만 쉬었다 갈게요. 아, 아, 좀만 쉬었다 갈게요. 아, 나 옛날에 히말라야도 갔다 왔는데, 씨. 체력이 개쓰레기 됐네, 아. 아, 다 왔다. 어, 어, 아, 우리 집 다 왔다.
그러면 번호 모르겠지? 개이득. 우리 레옹이 보여드릴까요? 레옹! <laughs> 왜 털이 없어? 레옹! 너 왜 털이 없니? 레옹아! 어, 고양이 엣지 보소. 꼬리, 꼬리 엣지 보소. 레옹! 일로와. 형한테 와. 와. 그렇지. 형, 일로와. 응, 틸다 일로와. 틸다 일로와. 틸다! 틸다 일로와. <coughs> 일로와! 아, 나이스. 레옹, 너밖에 없지, 우리 레옹이. 음, 음, 아이고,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어, 민둥산이 됐어. 틸다, 틸다야. <coughs> 오빠들한테 인사해야지. <coughs> 어, 내 발냄새를 맡네. 어, 어, 쉣. 맡아봐. 어, 맡아봐. 맡아, 맡아도 돼. 맡아도 돼. 고개를 돌려버리네. <laughs> 고개를 돌, 고개를 돌려버리네. 미안해. 야, 미안하다. 어, 고개를 절레절레 해버리네. 얘 미어캣 같지? 형들 맨날 이러고 있다, 얘. 얘 맨날 이러고 있어. 완전 미어캣이야, 얘는. 틸다야, 일로와. 영아. <laughs> 오, 숨어있자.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일로와. 레옹, 일로와.
레옹이 일로와. 레옹이. 레옹아. 아, 나. 틸다. 콧구멍 벌렁벌렁, 콧구멍 벌렁벌렁, 벌렁벌렁, 콧구멍 벌렁벌렁. 아이고, 우리 틸다 울고, 아이고 잘했죠. 형, 오빠가 부르니까 왔죠. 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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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틸다. 틸다야. 어, 발냄새 또 맡네. 우리 레옹이 졸렸자요. 우리 레옹이, 우리 레옹이 졸려요. 레옹이 졸려요. 레옹! 아니, 고양이는 냄새 아예 안 나, 진짜로. 고양이 냄새 나는 건 똥 냄새, 오줌 냄새밖에 없는데 밀폐형 화장실이라서 저기 안에 들어가서 싸기 때문에 냄새가 아예 없어요. 그 대신 털이 좀 날려. 털 날리는 게. 그래서 내가 미용한 거고, 털 날리는 거 빼면 다 존나 사랑스럽지. 나 틸다야. 우리 집, 우리 집 어때요? 형들. 아, 일로와, 레옹아. 틸다야. 내가 과감하게 구입한 공기청정기. 개꿀 인정? 공기청정기 좋지 않아요, 형들? 존나 커. 잊어도 되는, 지, 지워도 되는 생각들을 생각지 말아요. 당신과 만난 그날의 행복함으로 <clears throat> 흘러 흘러 세월 속에 잊혀진 내도. 오늘 레옹이 왔죠? 레옹이 일로. 레옹이, 레옹이.
뽀뽀해줘. 뽀뽀해줘, 레옹아. 레옹아. 레옹아, 뽀뽀해줘. 어, 어, 레옹이 은밀한 부분을 나한테, 어? 싸대기를 때려버렸네, 꼬리로. 야, 레옹아, 팍! 레옹아! 아! 아. 어, 일로와. 내 새끼야. 일로와. 내 새끼야, 일로와. 어. 음. 음, 내 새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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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옹이 남자애야, 형들. 음. 아! 은밀한 부분이, 아, 노출됐네. 아! 아, 미안해, 레옹아. 일로와. 다시 와. 틸다야. 틸다야. 마틸다. 그루밍 하는 거 보소. 네, 고양이 오지게 깨끗하죠. 자기, 자기 털 오지게 핥아요, 고양이는. 그루밍, 일로와. 일로와. 오, 오, 이렇게 하는 거 다 보여주는 거야? 레옹이? 오졌다리. 어.
<laughs> 우리 레옹이, 레옹이 왜 이렇게 안쓰러워졌냐, 털 밀어 와가지고. 힐다 일로와. 형아 화장품에서 손 떼. 형아 화장품에서 손 떼! 아, 오빠, 오빠. 오빠 화장품에서 손 떼. 형님들 이거 티비 얼마, 얼마 같아요? 이거 티비. 티비 이거 얼마짜리 같아요, 형님들? 사십삼 인치 개꿀이죠? 사십삼 인치거든? 사십삼 인치인데 삼십만 원이다, 형들. 개꿀이지? 사십삼 인치인데 삼십만 원이야. 싸죠? 근데 주, 그, 중소기업 거긴 하지. 중소기업, 아니야, 한국 건데. 한국 건데 중소기업이야. 화질 잘 나오던데요? 화질 괜찮아요. 흘러, 흘러. 해상도 그, 천구백이십에 천팔십인가 그거. 잊혀진대도 얼굴 맞댄 이렇게 살 수만 있다면 흘러서도. 형님들, 저 방종하고 이따 올게요, 형님들. 저 방종하고 좀만 쉬다가 올게요. 이따 봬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